현재 중국에서 코로나 감염증 환자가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국내 제약사 일동제약이 체내 바이러스를 대조군 대비 30분의 1 수준으로 감소시킬 수 있는 제품의 허가를 신청함에 따라 수혜가 기대됩니다. 4일 일동제약은 홍콩 핑안시오노기와 계약을 통해 국내 판권을 확보한 코로나19 치료제 엔시트렐비르 푸마르산에 대한 식품의약품안전처 품목허가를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허가 신청에는 일동제약이 한국에서 수행한 임상시험을 포함해 일본 시오노기가 아시아 지역에서 시행한 임상 2, 3상 결과 등이 반영됐습니다. 엔시트렐비르는 하루 1회 5일간 복용하는 경구용 항바이러스제입니다. 일동제약 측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유행 시기에 임상시험을 진행했는데요. 백신 접종 여부 및 위험 요인 유무와 관계없이 코로나19 환자의 5가지 주요 증상 개선뿐 아니라 체내 항바이러스 효과까지 모두 충족한 첫 치료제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증상 발현 후 72시간을 넘지 않은 코로나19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임상시험에서는 코로나19 환자의 5가지 주요 증상을 해소하는 데 걸린 시간이 유의미하게 단축됐습니다. 엔시트렐비르 125mg 복용군의 증상 해소에 걸린 시간이 167.9시간으로 위약 복용 대조군 대비 빨랐다는 설명입니다. 바이러스 억제 효과를 의미하는 체내 바이러스 RNA 감소 측면에서도 유효성 입증 기준을 충족했습니다. 엔시트렐비르 3회 복용 후인 임상 4일차 시점에서 바이러스 RNA 값이 투약군에서 더 많이 감소했다고 일동제약은 설명했습니다. 대조군에 비해 체내 바이러스 값이 30분의 1 수준이었습니다. 또한 안전성과 관련해서는 임상 참여자 중 심각한 부작용이나 사망 사례가 없었고 내약성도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엔시트렐비르는 국내보다 일본에서 먼저 처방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난해 11월 일본 후생노동성이 긴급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현재까지 총 200만 명분 엔시트렐비르를 확보해 코로나19 대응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일동제약 관계자는 엔시트렐비르는 오미크론 변이 유행 시기에 축적된 임상적 근거 데이터가 있어 처방 범위가 넓고 복용 방법이 편리해 코로나19 치료에 유용한 옵션이 될 수 있다며 국내 사용 승인을 위한 관계당국 심사 절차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중국에서의 코로나 환자 급증에 따라 일동제약의 수혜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